요 밖에가 이제 운동하면서 몸을 푸는 곳이고, 여기가 옷을 갈아입고 마사지 받고 하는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제 뭐 그런 개인 방이고, 여기가 실제 사우나실입니다. 여기 보시면 요 밖에서 불을 떼요. 그러면 바닥으로 열기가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보면 여기 기둥이 세워져 있어요. 바닥에. 이게 뭐냐, 구들. 구들을 만들어서 바닥에 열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바닥을 이제 이 한국의 구들장 있죠? 우리 온돌이 되고, 그 옆에도 동그란 벽돌을 붙여가지고 열기가 사방으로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밖에서 불을 떼면 여기가 더워 따뜻해지는 거예요. 여기 실제 손 넣어보시면 따뜻해요. 거기 말고 여기.
손 딘다, 손 아, 뜨거워.
아 진짜. 아 뜨거워.
다들 어쩜 좋아.
이렇게 해서 반질이 되는 거예요, 사람이. 자, 이쪽에는 이제 개인 탕, 여기도 개인 탕, 이런 탕이 있습니다. 자, 이 위에 정결탕이 몇 개가 발견되거든요. 정결탕.
목사님 좋아하시겠다.
정결탕은,
자기 닮았다고.
산에서 내려오는 빗물이나 물이나 개울물이나 아니면 산에서 내려오는 빗물을 어느 누구도 손대지 않은 빗물을 받아서 사용합니다. 이게 정결탕이에요. 근데 정결탕에 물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 그런 필요한 곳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물을 다 그렇게 채울 수가 없잖아요. 그럼 어디에서는 떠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떠오면 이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유대인 랍비들이 만든 규칙이 뭐냐? 40세아를 그 정결한 물을 담으면 그 이상의 물은 다른 데서 퍼와도 괜찮다.
헐.
네.
지한물이야.
왜 헐 그러세요? 굉장히 논리적인 것 같구만. 자, 40세아가 얼마냐? 학자들마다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300리터, 어떤 사람은 100리터. 이 정도의 차이가 나지만, 그러나 어쨌든 그 당시에 랍비들이 정한 40세아만 넣으면 어떤 물을 넣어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그럼 그 물이 정결한 <clears throat> 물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성전에 들어가실 때 반드시 정결탕에 들어가야 돼요. 손님이 집에 오면 그 손님의 손 닦고 발 닦을 물을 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손님이 오면, 자, 바리새인들은 시장에 갔다 오면 손을 닦았습니다. 왜 닦았을까요? 음식 먹기 전에 손을 닦아야 돼요. 왜 닦았어요? 손이 더러우니까? 왜 더러워요?
이방인들.
그죠? 맞았어요. 이것저것 만졌으니까. 이것저것 만졌는데 뭘 만졌을까요? 거기에 부정한 것들이 섞여 있는 거예요. 그죠? 지나다니다가 이거 뭐야 만졌는데 이게 부정한 건지 모르는데 이게 부정한 거야. 그러니까 집에 와서 그 손으로 음식물을 먹으면 이 부정한 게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밖에서 들어가는 게 부정케 하는 게 아니고 안에서 나오는 게 부정케 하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종교인들은 집에 오면 반드시 손을 닦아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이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 들어갔는데 <clears throat> 손 닦을 물도 안 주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너 부정한 채로 밥 먹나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건 기본적인 예의가 아니에요. 그죠? 이 사람들은 물을 마실 때도 독이 그래서 항아리가 입구가 조그만 이런 데 물을 마신단 말이에요. 근데 물을 마시는데 거기 하루살이가 빠져 죽어 있어. 그럼 먹다가 하루살이를 먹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하루살이는 부정하거든. 그럼 내가 부정해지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마셨을까요? 후후하고 마셨을까?
아니요, 다 버려.
입구가 좁으니까 보이질 않아요. 어떻게 마셨겠어요? 그 위에다가 망을 덮어놓고 그 망으로 이렇게 마신 거예요.
망할.
너희가 하루살이는 뱉어내고 약대는 삼킨다. 그렇게 얘기하죠. 이해되시죠? 하루살이 같이 조그만 거는 일일이 걷어내면서 약대도 부정한 짐승입니다. 약대를 삼키는. 그러니까 작은 거는 지키면서 진짜 인과 의와 신, 이런 큰 개념에 있어서는 사람들 그냥 넘어간다. 이거를 가지고 바리새인들을 비평하죠. 이해가 되시죠? 여기하고 상관없는 이야기 드렸습니다. <laughs> 자, 이제 요 안으로 들어가시는데 여기도 보시면 검은색 선이 있죠.
네.
검은색 선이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원래 있던 거니까 우리가 그 원래 있던 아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